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분들은 현재 마음의 충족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마음이 행복하고 여유가 있어야 나의 길도, 나의 방향도, 계획도 잘 보일 텐데 지금은 나의 마음에 충족이 되지 않고 불만적인 감정들이라든지 비판적인 생각들, 그리고 일상에서 오는 행복을 느끼지 못하다 보니까 행복하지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좋은 방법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생각들이 떠오르지 않고 내 마음을 알아줄 사람들은 없다 라고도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일 년 후로 넘어가서 우리 일 번 분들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후 일 번 분들 모습을 보니까요. 여황제 카드가 나와요. 이 여황제 카드가 나온다라는 것은 풍요롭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주변 상황이 풍요롭기도 하고요. 마음이 풍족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 겁니다. 대지의 여왕입니다. 넓은 땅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격과 어떤 것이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일 번 분들은 아마도 마음적으로 편안하지 않을까, 그리고 주변 상황들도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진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 번 분들이 일하는 모습들을 보자면요. 어떤 문제든 어떤 일이든 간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다라는 것은 내가 촉박하지 않고 차분하게 받아들일 줄 안다 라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일의 속도도 빠르게 지나가고 일의 성과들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의 성과가 보여지지 않더라도 혹은 좋지 않더라도 일 번 분들은 그거에 동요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인간관계와 금전운을 볼게요.
인간관계 모습을 보면 스타카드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아마 정말 나랑 가까운 사람들, 친한 사람들만 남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희망적인 관계, 미래를 생각했었을 때 당연하게 그려지는 관계라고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함께 하고 있다. 그리고 그런 감정이 들지 않는 사람들은 내 옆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금전을 본다면 새로운 숫자 일 번이 뜹니다. 아마도 그때는 돈이 따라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행동으로 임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능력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돈은 알아서 따라오게 되어 있다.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을 본다면 지금 내 공간에, 내 생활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카드를 보시면 일에 더 집중되어 있는 모습이세요. 그리고 굳이 내가 누군가가 있어야 될까라는 생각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나의 생활과 나의 인생 자체가 안정되어 있어야 하고 자리 잡혀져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더 하시는 것 같고요. 내가 하고 있는 거에 더 신경을 쓸 수 있다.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내 마음, 그런 것들이 자리 잡혀 있는 것에 더 신경을 쓰고 있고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일 년 후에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나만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일 년 후 일 번 분들이 지금 일 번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지 볼게요. 마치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거지. 행복이 우선이고 나의 감정이 우선이고 어떤 큰 것이 와야만 행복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 좀 풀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일상에서 오는 행복들, 내가 일 끝나고 맥주를 마시는 것도 행복이고요. 내가 책을 읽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요. 그리고 내가 취미생활 하는 것들, 친구들과 수다를 떠는 것들, 나를 걱정해주는 친구들이라든지 나를 걱정해주고 응원해주는 가족들이라든지 결국 그런 것들이 모두 행복이지만 나는 내가 바라는 것이 와야 행복이라고 기준을 잡아버린 순간 불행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일 번 분들은 그냥 지금 내가 현재 행복하다면 일은 알아서 풀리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카드가 주는 조언도 뽑아볼게요. 일 번 분들이 지금 어떤 고민이 있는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보이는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마음을 충족시키는 것에 집중해라 라고 나왔습니다. 일 번 분들은 지금 너무 감정에 치우쳐져 있거나 내 탓을 하거나 남 탓을 해버릴 수도 있고요. 그냥 모든 게 불만족스러울 수도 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기 카드에서도 평화 카드가 나와요. 고요한 마음을 가져라. 너의 욕심으로부터 해방해라.
도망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의 내면의 평화가 우선이다. 지금 나의 현재를 받아들이는 순간, 빠르게 내 현재를 받아들이는 순간 인정하게 된대요. 나의 현실을. 그리고 마음은 갑자기 한결 편안해질 수 있겠다. 그리고 그것으로 시발점이 되어서 우리 일 번 분들은 다시 새롭게 개인적인 욕심을 버리고 나의 마음의 안정과 풍족함을 위해서 이제는 시간을 써봐야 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 시작할게요. 현재 우리 이 번 분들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프다, 그리고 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버겁다, 힘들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소드 쓰리는 현재 힘든 나의 상황들을 받아들여야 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받아들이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아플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또한 그 힘든 이유를 본다면 우리 이 번 분들은 나의 성과, 내가 한 만큼에 대한 대가, 보상들이 전혀 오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눈에 띌 만큼 발전하지 않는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아픈 이유는 아마도 내가 정말 죽어라 열심히 했지만 그거에 대한 대가가 충분히 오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픈 건 아닐까. 그리고 그것도 나의 결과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되는 게 힘들고 벅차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일 번 분들 미래 모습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 일 년 후 모습을 보자면 좋은 환경에서 내가 잘 적응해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막 힘이 없어 보이고 능수능란해 보이는 일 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것들을 하나로 합치고 있다라든지 나의 일에 집중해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어떤 성과를 내셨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년 후 이 번 분들의 성과를 보자면 지금 현재 원하시는 목표는 이미 이루어 놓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의 목표를 완벽하게 달성했고 이제 다음 목표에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신감과 열정이 더욱더 커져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내가 원했던 목표를 드디어 이루었거든요. 그래서 나의 일을 더 확장시키고 싶고 나의 일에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고 싶고 또 다음 계획을 생각했었을 때 설렌다라고 보여져요. 그렇다면 금전은 어떨까요?
어우, 자수성가의 펜타클 왕 카드가 나옵니다. 금전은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전으로 성공한 사람인데요. 이 금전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꺼번에 모일 수 없는 돈이거든요. 차근차근히 모아진 것도 있지만 나의 능력이 뒷받침됐고 나의 인내심과 지칠 줄 모르는 열정들이 기반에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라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로또처럼 대박이 터진 카드가 아니고요. 정말 끊임없이 버텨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자리예요. 그런데 우리 이번 분들은 그 자리에 올라섰고 또한 금전은 정말 걱정하지 않을 만큼 사고 싶은 거 다 사도 여유가 너무나 큰 금전을 갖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관계의 카드를 보자면 편안해 보이거든요. 이 여황제는 나의 사람을 챙기는 여황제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주변에 남아야 할 사람만 남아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지 않으면 잘해주지 않거든요, 이 여황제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일 년 후 우리 이번 분들의 사랑 모습은 어떨지 볼게요. 일에 열정이 강한 왕이 나왔거든요. 그렇다라는 것은 일에 대한 마음이 더 큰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로지 그냥 사랑으로 본다면 이 사랑을 지켜내고 싶은 마음, 그리고 끝까지 함께하고 싶은 마음, 어떤 열정에 대한 마음으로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강렬할 때이고요. 적극적으로 사랑을 하고 계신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 이번 분들은 사랑에 대해서 자신감이 넘치거든요. 두려울 게 없고 확신할 수 있어요. 자신감 넘치는 마음과 자존감이 높은 상태이다. 더 이상 나는 사랑이 두렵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일 년 후에 이번 분들이 지금 현재 이번 분들에게 어떤 말을 해줄지 보도록 할게요. 딱 한마디가 생각나는데요. 자신감 가져 라고 나왔습니다. 너의 소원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달래요. 너가 원하는 것을 곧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거나 마음이 자꾸 무너져 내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카드가 해줄 수 있는 조언은? 소드 여왕이 나옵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또한 나의 잘못에 대해서 채찍질하지 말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꾸 감정적으로 가면은 내가 신경질적으로 변할 수 있고요. 나에게 자꾸 탓을 하거나 남 탓을 하거나 남들에게 비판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상황들을 이성적으로 바라보면서 마음의 중심을 잡고 나아간다면 나의 멘탈은 더욱더 단단해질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언 카드에서는 현재도 앞으로도 이 과거도 모두 나의 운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분들 현재도 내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곧 잘 될 수 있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카드가요, 잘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너무 힘들어도 이게 이유 없이 의미 없이 힘듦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나의 기반으로 될 것이고 나의 경험과 데이터 그리고 값진 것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나의 경험들은 재산이 될 것입니다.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은 꿈이 있습니다. 원하는 목표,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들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 고립되어 있어요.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변화가 크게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늘 똑같은 하루들이 반복되고 있고요. 그곳에서 우리 삼 번 분들은 희망을 놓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눈앞에 있는 상황들, 나의 미래에 대해서 막막함을 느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나의 예상대로 흘러갈 수 없음이 정말 힘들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일 년 후에 삼 번 분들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후에 우리 삼 번 분들 모습을 보면 재력가가 나오는데요. 자수성가의 인물입니다. 로또처럼 대박이 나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고요. 끊임없이 노력하고 버티고 인내하고 나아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카드는 운보다 백 퍼센트 노력으로 와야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우리 삼 번 분들이 계속 버티고 끝까지 나아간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삼 번 분들의 성과도 볼게요. 삼 번 분들은 묵묵하게 내가 끝까지 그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일은 지금 내가 원하는 그 일을 꾸준하게 노력해가면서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변덕 부리지 않고 끝까지 믿어가면서 느리더라도 끝까지 해내고 싶다라는 마음 하나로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빠르게 성과가 나지 않아도 그것에 대해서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렇다 보니 주변 사람들은 우리 삼 번 분들을 정말 노력파다, 성실하다, 착실하다, 대단하다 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확실한 능력이 생긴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저 사람에게 맡기면 달라.
저 사람에게 맡겨야 돼. 그래야 내가 마음이 안정이 돼. 라는 그런 생각들을 주변 사람들이 하게 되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재물운도 볼게요. 다 펜타클이네요. 어, 전체 카드가 다 펜타클이에요. 일단 재물을 보면 눈덩이처럼 쌓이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았지만 미래의 일 년 후에 삼 번 분들 재물은 굉장히 커졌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그게 눈으로도 보여요. 아, 계속 올라간다. 계속 발전된다. 그리고 그게 오로지 나의 능력으로 일구어낸 돈들이다 라는 것을 삼 번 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인간관계는 어떨지? 인간관계를 보니까요, 주변 사람들과 서로 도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그 사람들과 나의 일상을 공유해 가면서 즐겁게 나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년 후의 모습에 펜타클이 많이 나왔다라는 것은 흙의 요소가 강하고 그만큼 안정을 잡았다라는 이야기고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변형될 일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성과를 낼 수 있고 꾸준하게 재물이 들어오고 안정적인 직업과 안정적인 생활을 잡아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나의 사랑운도 볼게요. 일 년 후에 우리 삼 번 분들의 사랑운을 보자면 내가 관심 가는 사람이 있고요. 그 사람과 진지하게 쌓아 올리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때쯤에 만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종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 무르익지 않은 관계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직 초반대다라고 볼 수 있고 굉장히 진지하게 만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또 펜타클이죠. 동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번 찔러보고 아니면은 밀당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요. 정말 마음에 들었고 빠르지 않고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면서 관계를 쌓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에 우리 삼 번 분들이 현재 삼 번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 볼게요. 현재 상황은 더욱더 나빠지지는 않아. 그치만 현재 상황을 받아들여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 삼 번 분들은 이때 지금 너가 더 변화할 수 있고 또 힘들더라도 힘드니까 깨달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미래의 생각만 하고 있느라 현재를 놓친다라든지 그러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우리 삼 번 분들은 현재 삼 번 분들에게 현재 모든 것들을 아플 수도 있지만 받아들여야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심기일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과거를 인정하고 또한 나의 결점이나 현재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을 인정하는 순간 깨달음이 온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현재 시기가 깨달음의 경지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나의 부족한 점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아닌가라고 미래의 삼 번 분들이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카드가 해주는 이야기는 무엇일까 볼게요.
믿고 싶지 않았던 사실이라든지 보고 싶지 않았던 현실을 받아들여라. 지금 문제의 핵심을 찾아내라. 이렇게 보여지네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은 성장하는 시기로 여겨야 된다. 그래야 내가 지금 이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나올 수 있다 라고 힌트를 계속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언 카드로는 지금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아라 라고 나오거든요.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순간 더욱더 마음은 불안해지고 정말 지금 내가 큰일이 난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즐거운 것들을 찾아내야 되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을 내가 찾아서 계속 나에게 좋은 기운을 넣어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해피해피라는 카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행복을 찾아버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나의 마음이 행복해야 상황도 바뀌고 또 좋은 길도 보이고 방향성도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욕심을 부릴 때가 아니라 즐거움과 행복들, 지금 있는 그대로 만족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번 분들 화이팅입니다. 사 번 분들 시작할게요. 지금 나의 흐름대로 잘 나아가고는 있습니다. 더 나은 상황으로 가고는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어, 미래에 대한 상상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것이 정답일까? 이런 생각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언제 이루어질까? 나의 꿈들은 나에게 언제 다가올까? 내가 손에 쥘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들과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고 나의 미래를 의심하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고 이런 생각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사 번 분들 일 년 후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완즈 여왕 카드가 나오는데요. 이 여왕은 커리어우먼 같은 이미지예요. 일도 굉장히 잘하지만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잘 다루고 대하는 그런 인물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사 번 분들은 미래에 나의 일도 제대로 구축해 놓으신 게 맞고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받으면 좋은 직업을 하고 계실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성과를 내셨는지 볼게요. 완즈 삼 번 카드가 나오는데요. 일에 대한 확장이 생겼습니다. 좋은 소식들을 많이 맞이한 모습들이고요. 바라던 것을 얻었다. 이렇게도 보여져요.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협력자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기만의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 건 아닐까? 나만의 사업이라든지 구축도 해 놓으셨는데 확장까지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일을 이미 시작하셨고 규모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전운은 어떨까?
일 년 후 금전운은 사람들이 돈을 가져다 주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사람들을 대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마도 내가 인기가 있다 보니까, 나의 일에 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해 주다 보니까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인간관계는 어떨까? 사람들과는 벽이 있기 때문에 많이 만날 수 없는 곳에 가셨다라든지 많이 만나지 않는다라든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하느라 바쁘셔서 아마도 거리가 생긴 것 같습니다. 사랑은 어떨지 볼게요. 누군가와 만나는, 교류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지금 없으신 분들은 일 년 후쯤에는 생겨 있지 않으실까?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커플분들은 미래에도 역시나 잘 만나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어요. 화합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같이 동거하시는 분들도 생길 것 같고요. 또는 결혼이라든지 마음적으로 친밀감과 유대관계가 형성되면서 더욱더 가까워진 사이가 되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미래에 우리 사 번 분들은 현재 사 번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해야 할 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너가 생각했던 것들 이제 해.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마도 사 번 분들의 이 꿈을 생각하면서 만나 의심도 하고 또 빨리 그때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있는데, 이제는 생각만 하지 말고 계획해야 되고 계획들을 실행에 옮겨야 돼. 이렇게 미래의 사 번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래에 너는 성공했어. 그 일로 너무나 잘 되고 있어. 그러니까 걱정 말지 말고 그냥 해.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카드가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지도 볼게요. 너의 미래는 매우 매우 희망적이야. 너의 미래는 너무나 밝아. 너는 미래에 인기가 많아질 거야. 너의 재능을 인정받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카드가 정말 멋있게 나왔네요. 이제 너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 꿈에 대한 생각과 한번 상상으로 그려보고 많이 그랬었잖아요. 꿈도 꿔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제 현실로 빨리 이루자. 너의 꿈을 믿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안 좋은 일이 조금만 생겨도 더 확대 해석을 하거나 더욱더 안 좋게 받아들이거나 현재 상황은 그냥 괜찮은데 나는 괜히 안 좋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나 잘 가고 계시고요. 현재 꿈도 이루게 되었었을 때 대규모로 갈 것 같아요. 크게 크게 꿈을 그릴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계획하시고 믿어주시고 앞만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